이럴 수가.
족같네, 씨.
7. 나이!
아.
도시를 인수당했어요.
돈이 뭐 개떡으로 나. 돈을 막 쓰고 그래.
11.
돈이 개떡으로 나.
복불복.
아, 제발. 아, 진짜 꼴등 방문자 빼고. 진짜, 이거 진짜.
등 혼자.
아, 진짜 부산 뭐야.
9.
아, 야. 부산은 왜? 아, 진짜 병. <laughs> 씨, 미친, 진짜. 이랬습니다, 진짜. 야, 큰일
7.
왜 난, 아, 니 거구나.
My turn. 랜드마크 10.
이럴 수가. 오와, 다행이다. 내 그거 내가 축법 양.
9.
아, 나 졌다. 이겼네? 우와, 나. <clears throat> 우와.
하이.
<laughs> 후후후후후후.
스타트.
히히히히.
주사위 던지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아, 여기 빠른 속도.
턴이에요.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.